안녕하십니까. 박정희 대통령 추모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약소국가였던 대한민국을 한을 지내면서 태어나 나라 주권을 잃어버린 절망 속에서 큰 꿈을 안고 영문으로 일본어로 피신을 하면서 세계 대국가의 안보를 정치, 경제, 제도, 산업과 문화의 학문을 터득하여 우리 한국을 위해 헌신한 지도자 우리는 만났습니다. 그분이 바로 존경하는 지도자 박 대통령이십니다. 오늘 우리들은 박 대통령 대통령이 나라의 경제와 교육, 과학, 안보, 국민 정신 향상을 위하여 혼신의 힘을 쏟으실 기대합니다. 오신 우선 보릿고개의 한을 극복하도록 경제를 위하여 파독 광부와 간호인을 파송하여 그것을 담보로 차관을 가져다가 경부 고속도로 건설을 그 사람의 지초의 중공업을 발전 이루게 하셨습니다. 국민교육의 발전을 위하여 중고등학교 평준화 특수대학 설립을 하고 강력한 정교육 발전을 이루어 하셨습니다. 세계적 과학 대국을 이루기 위하여 키스트 설립을 하고 가이스트 대학들의 과학적 학교를 설치하고 야간 대학, 대학 학과를 거두게 두게 하여 가난한 자들에게 교육 확대 발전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분단된 국가 군사 안보의 발전을 위하여 자유 국강 정책을 가지게 하고 군사 무기의 생산을 장려하여 국방 안보 보호하였고 월남전으로 미국 동독 동맹 국가의 틀을 이어 예비역들 사회 적용 기회 마련하여 주셨습니다. 국민 정신력 강화를 위하여 새마을 운동으로 부지런한 국민들에게 동기하여 했고 시험지 없는 국내, 국내의 신앙 전력화를 중고 종교 생활을 확장하였고 이는 그들의 나라 개혁하고자 하는 애국적 군사력을 정신을 기여하였다고 봅니다. 한국을 우리의 오늘의 십 대 강국을 육 대 강국이 될 수 있게 하려고 해보신 강력한 리더를 찬성합니다.
우리들에게 세계 정신제를 물려주신 한국 국민들이 계속적으로 혈맹인 미국과 한국하여 구세계 자유 통일 이루고 국제사회 발전을 기하는 여자, 기여자가 되겠습니다. 나아가 건강한 애국 비전 지는 해외동포로서 성실하고 한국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월 이십삼일 국가원로회 상임의장 김향로입니다.